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닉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제가 말했죠? 트페 시즌2 그 1화 이제 봉인 풀린 주문서를 트페가 가는지 아직 이제 다른 걸로 바꾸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미니언 해체 분석기에 대해서 뭐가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봉인 풀린 주문서는 소환사 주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15%나 감소가 돼요. 예전에는 25%였는데 지금 10%가 하향을 먹었죠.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갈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아이오니아의 신발에 소환사 주문 재사용 대기 시간이 10%나 감소가 돼요. 그럼 총 25%가 감소된다는 소리죠. 거기에 우주 통찰력까지 찍으면 총합 이제 30%가 감소가 됩니다. 그리고 트페 같은 경우는 임기응변이 가능하니까 뭐 텔을 드셔도 되고 유체화를 드셔도 되고, CC기가 많다, 소나나 리산드라나 이렇게 CC기가 있는 챔프가 많으면은 정화를 들어도 되고, 트페는 킬보다는 생존과 CC기 쪽에, 즉 골드카드 쪽에 신경을 두시는 편이 제일 좋습니다. 원딜러 쪽에서 붙어서 원딜러를 살려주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. 그리고 완벽한 타이밍 같은 경우 이제 초시계는 웬만하면 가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이제 라인전 때도 힘드니까, 아무리 트페가 상향을 먹고 있다 해도 힘드니까 한 번쯤은 초시계로 버텨주는 그런 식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미니언 해체 분석기 같은 경우는 옛날 같은 경우는 라인전이 좀 힘들었어요. 트페 같은 경우 라인전이 많이 힘들었고 밀리는 게 다반수였고, 하지만 미니언 해체 분석기 덕에 라인을 오히려 초반에 밀 수 있는 그러한 장점들을 보여있고, 또한 이제 미니언 해체 분석기 가지고 대포 미니언 같은 경우 대포 미니언한테 쓴다면 한 방에 바로 죽일 수 있으니까 라인을 밀기가 더 쉽죠. 라인 관리가 쉬워지고 라인 밀기가 더 쉬워지고, 이제 라인 주도권을 어떻게 갖느냐에 달려있지만은 트페는 킬보다는 미니언 위주로 라인전 위주로 해주시는 게 더욱 이득을 본다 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보조룬 같은 경우인데요. 보조룬 같은 경우는 적응형으로 이제 주문력 22가 오르고 공격력 13이 오릅니다. 다만 주룬에 마법룬으로 간다면은 거기에 보시면은 주문력이 20밖에 안 오른다는 점, 물약 및 영약 지속시간이 20%나 증가되니까 오히려 영감이 더 좋습니다. 꽤 좋죠. 네, 주문 자결은 무조건 찍어주셔야 됩니다, 이건. 그 다음에 기만함. 네, 이제 기만함 같은 경우는 트페가 좀 뚜벅이에요. 트페 같은 경우 뚜벅이니까 이속을 좀 늘려서 무빙을 해주시는, 무빙을 해서 상대 스킬을 좀 피해주시는 그러한 방법으로 하신 걸 추천드립니다. 또한 사람들이 물어보기를 신발은 왜 안 가냐, 그냥 신발 공짜로 주는데 그걸 왜 마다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, 저는 라인전을 처음에 하고 첫 귀환 때 무조건 선신발을 가요. 무조건. 예를 들어 선신발 갈 때도 있고 제가 도란 링을 갈 때도 있는데, 웬만하면 첫 귀환 때 제가 선신발을 사던지 아니면 카탈리스트를 사요. 만약에 카탈리스트 살 돈이 없다 그러면 선신발을 사서 기동성으로 가는 그러한 방향으로 이제 제가 잡고 있거든요. 이제 트페 같은 경우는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빌드, 아이템 빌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, 제 닉네임을 치시고 전적을 확인하신다면은 제가 로아를 갈 때가 있고 물뿌리개를 갈 때가 있어요. 그걸 왜 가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조룬의 마법뿐 아니라 제가 결의도 한 번씩 찍을 때가 있어요. 그것도 왜 찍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도. 그럼 이만 아디오스.